오! 오, 방송 기록도 있어! 와, 근데 이거 보니까 또 울컥하네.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 나 같은 사람을 되게 도와주려고, 응? 키리노키도 만드시고 팬아트도 그려주시고 봐주시고 도네도 해주시고 내가 말도 절고 너무 감사해요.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보여드리고 싶어요. 울먹해져서 말이 잘 낮게 나와. 항상 그런 거를 잘 몰라. 사람들이 나한테 맨날 벽을 두고 산다고 친한 사람들이 가끔씩 얘기하는 했는데 근데 그걸 최근에 알았어. 회사 들어오고 나서 내가 진실되게 다가가야 사람들도 진실되게 다가오는 것 같더라고.
노력하는 성녀님 쓰다매.
나는 그거를 좀 몰라가지고 그냥 응. 근데 이제 알고 하니까 친한 사람들도 좀 생긴 것 같고 저도 좀 벽을 놓아보고 망가져 보는 것도 이제 친하게 다가갈 수 있잖아요.
깨닮으면
지금 봐주시는 분들이나 이 클립도 따주시고 그림도 그려주시고 그게 몇 시간 걸리는 건지 저는 알고 있거든요. 엄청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. 그래서 이게 나를 방송 이거를요 나를 뭐 방송 <laughs> 자리 잡게 해주려고 몇 명이 노력하는지 그래서 좀 열심히 해주고 싶어요. 아니 제가 이게 슬퍼서 우는 게 아니라 대신 코 풀어드릴게요.
성녀님 우실 거면 서...
성녀님 대단한 거예요. 그 나이에 홀로서기 한 성녀 생각해요.
응. 내가 어릴 때부터 조금 혼자서 오래 살았어.
언제나 화이팅!
그래서 외로워서 지금 가족이랑 같이 살고 있는데요.
야야. 휴지 삽니다.
그래서 너무 좋아.
삼분할 대신 코 푸는 것도 음, 뽀.
어? 아! 납치! 강근 속박! 아, 잠깐. 호치. 아, 잠깐. 이건 좀 그런가. 호치, 호치. 응. 와, 감사합니다. 나 이러지 말라고. 그만해.
납치 당해버려.
이제 그만 줘.
당장 납치해.
응.
성녀님, 저는 죄는 안 지은 것 같지만 일단 속박당해 볼게요.
이제 그만해. 맛있는 거 사드세요. 저 눈물 나잖아요.
납감 속 드드드.
아, 그냥 고마워서. 아, 감사합니다. 진짜 고맙습니다. 너무 고마워서. 음.
어쩐지.
휴지 삼.
나 코. 아.
이미 녹음했습니다.
에?
내일부터 제 기상벨은 코응입니다.
녹음했다고요? 진짜요?
아우, 목소리 너무 촉촉해서 이어폰이 녹아내렸네요.
진짜예요?
에이, 시원하게 버려.